안녕하세요. 아유, 안녕하세요, 아버님.
예.
예. 아이고.
근데 어쩐 일이요?
예, 광주 케이비에스 나왔어요. 아, 아버님 뭐 하시길래?
에,
아이고, 뭘 지금 뭐 섞으세요?
아니, 여기 칡넝쿨이 저리 막 움켜갖고 있는 게 칡넝쿨 좀 거두요. 아니, 저 나무 장애된 게 그래, 아이씨.
아이고야, 괜찮으세요?
괜찮아요.
오메, 나무 하나 살릴라다 큰일 나겠소 얘. 아이, 가시도 많아갖고 영 성가시담서요. 나중에 자석 들어오면 시킵시다. 예?
가들도 어쩌다가 쉴 때나 한 번씩 온디. 그 일 시키겠어, 이런 일을. 내가 안 하면 누가 해주겠어? 가만히 있으면 누가 밥 먹여주고 있냐?
에래서부터 내 손으로 벌어 묵어야겠다 하고 평생을 살아오셨답니다.
따뜻할 때 하면은 더 좋을 건데요. 이제 일을 미루면 안 돼요.
난 시한날이 따스기를 바로, 시한날 따스기를 바래. 내 일도 못하는디.
시안에 추운 것이 당연하댔기 모든 일은 순리대로 살아가면 쓴다네요. 자석들 일도 마찬가지더랍니다.
결혼도 안 하고 산다. 혼자. 내가 서른한 살에 결혼해갖고 그 해에 나린 개띠가 큰아들인지 쉰다섯 살. 자식들 내 뜻대로 될 것이요.
다 이겨내게 돼야 있답니다. 시안이 암만 질어도 봄은 오댔기. 오늘도 겨울을 깨치고 봄을 부르는 어르신들 바른 말씀 새기러 마실 갑니다. 딴 것은 몰라도 봄 가차와지는 소리는 또 우리 어머니들이 귀신같이 아시제라이.
예, 안녕하세요. 예.
어?
저 광주, 광주에서 왔어요.
뭐?
방송국에서 나온 사람이에요.
광주에서 살.
예.
그래서 어째서?
아, 어머니 뭐 하시길래요?
어?
추운데 뭐 하세요?
아니 하도 따숩길에 저 시금치 한 주먹 있길래 캐서 삶아 먹어. 몸이 안 좋아서 온 사퀴 아파서 어째 두껍길래 나가서 시마. 엔 삐따고 다 아파. 삐따고 아파. 아이 허리를 네 번이나 쑤시래서.
근데 요상하게 흙을 볼보면 아픈 허리도 조금 나서지더라네요. 시안에도 요런 푸릿한 것들을 키워낸 거 보면 흙같이 좋은 것이 없더라잉.
아, 그거, 예.
광주에서 왔어?
<laughs> 저 박씨예요.
광주 무엇이여? 박씨?
예.
어디 박씨?
아, 뭐, 밀양박가예요.
미락박씨?
예.
어, 그래요. 나는 죽다 바꿔요.
아, 어머니도 박가세요? 박씨?
나 바꿔요.
어이구, 일가 만났네.
음, 어, 미락 바꿔.
<laughs>
바꿔는 한성이다. 바꿔는, 근데 바깥강이라도 죽다 바꿔가 제일 어려워요.
근데 요 근래 어른들이 모두 돌아가셨다네요. 얼마나 심란했던가. 서림떡도 통 마음을 못 잡겠더랍니다.
저 딸내 집이가 있다가 아들 집이가 있다가 또 저 막내 아들 집이가 있다가 또 실제 아들 집 있다. 시방 저 석 달 만에 집이 왔어. 석 달 만에. 그 요 꽃기 때 뽑다가 너무 돼갖고 허리가 나가버려서 또 그렇게 비 오는 거 내 있다가 이제 애기들이 다친다고 못 가게 그래갖고 시방 집이 온지 한 대, 닷새 된가 몰라. 이때까지 집으로 못 왔어. 그때 나 사는 집이가 있은 게 활발해. 활발해, 활발해. 아, 내 집같이 좋은 곳이 없어. 왜. 아무리 그 집에서도. 응, 좋지. 힘께 두 번.
예.
방 따순게 불 놓고 올라가서요, 거. 자, 잘 듣고.
이거 우리 할머니 드시지.
아유, 얘는 막둥이가 아까 사갖고 와서 먹어봐.
예, 잘 마실게요. 아이고. 그 뭐, 너무 누가 이게 그림 잘 그렸어요?
내가 그랬어, 내가. 걸음한 게 내가 겁나게 믿고는 이래서. 아, 내가 이렇게 비렸어. 아, 너 겁나. 예. 이렇게 비리났어. 에.
근데 그딴에 아이고 매 요놈 애기들 두고 갖고 엄마 그 거시기한 게 나 죽으면 우리 엄마가 알고 길다 갔다 우리 큰놈 가져갔어. 우리 큰놈. 아이고 매.
없는 살림에 시어머니의 오남매까지 키움선 악착같이 살아오셨단디요. 어머니 고상은 하늘이 알고 땅이 다 안다네요.
어, 나, 나 상갔어. 작은 언니. 여기 산다나 해서. 나같이 이런 사람 없어. 샘인상이 내 상이요. 사달만 세면 가고 오메 장사를 얼마나 했다고 박으로 산 것도 오고 내가 저그 이리도 가고 정읍도 가고 다 안 된 게 없이 내가 다 댕겼어. 그래서 나 두 번 탄 적 없어. 차. 여기는 작은 딸. 어도 우리 손, 여기 두 살 작은 딸, 큰 놈.
그래도 말년복이 좋으신가 자식들하고 손주들이고 간에 서린떡 귀찮애락 안 하고 자꾸 오래 살으라고만 했산다네요.
얘는 우리 손녀딸, 큰손녀. 이것이 날라졌단 게요, 이 얘기가. 시방 여, 여 딸이 결혼한다네. 삐랭이 옷 입은 작은 거. 수지, 수지, 이 수지. 잘 살아, 그제. 아이, 손주들이 다 잘 되고, 이런 거지는 뭐 다 잘 돼야지. 아, 남도 잘 되고. 몰라. 그냥 많, 많이 다 잘 된 것만 봐지, 나는. 집도 이렇고 다 꺼내갖고.
내 식구만 잘 되자네. 모두 다 잘 되라고 비는 어머님 마음이 이미 따순 봄날이요.
계세요?
예.
예, 안녕하세요.
예.
예.
예요.
예.
어디서 있어요?
<laughs> 광주 방송국에서 나온 사람이에요.
응. 예.
<laughs> 아이고, 지나가다가 어머니 뭐 하시길래 뭐 하시나 여쭤보려고 왔어요.
<laughs> 쑥떡이나 제가 그설까 하고. 작년에 캐서 삶아서 이렇게 냉장고에다 넣어놔. 그래갖고 이제 휘치고 휘치고 해갖고 이제 이래 안 넣어. 그래야 이쁜 게.
자식들하고 유재들하고 모두 노나 묵을 것이라 나 묵을 때보다 더 깨끗하게 하려고 요러고 몇 번을 들다보는 중이랍니다.
힘이 많이 들어가네요, 어머니 막.
<laughs> 이것도 침 안 들어가고 있어, 어떻게. 그런 것을 다 따주고 어떻게 무소른다. <laughs> 어떻게 그런 것을 다 따지고 먹어, 먹어.
아.
공력이 들어가야 되지. 하나, 하나만 갖고 가?
아, 뭐예요?
배추, 배추.
아, 봄동배추?
응. 가 싸잡으면 맛있어. 이놈만 갖고 가.
예, 아이고. 어, 우리,
갖고 가. 싸잡사.
아이고.
아니, 나 담으려고 또 내일 모레 비옷 감순 게, 그석 감순 게 해왔어. 고창 찍어, 된장 있어 싸먹어도 맛있단 게, 쌈장에서. 달보드름이야, 시안에 눈 맞고 그러신 게.
아, 달보드네.
<laughs>
<laughs> 말도 이쁘네.
알아.
예.
음. 나 얘는 튀어서 당황하네.
아, 근데 처음 봤는데도 자석마이로 무엇이라도 챙겨줄라는 고운 어머님 마음에도 근심이 딱 하나 있으시다네요.
저기사지지 물관계 참말로 눈이나 감아야 그래서 새끼들 뭔 용 근심이지 뭐요.
뭐 아드님?
응, 아들.
올해는 좋은 소식이 올 것 같은데요.
왜? 그러면 식었으면은.
그럼 어머니 제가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한번 또 이렇게 알아볼게.
예, 예, 그래요. 참말 알아보시오.
그럼 어머님은 어떤 며느리를 다 이게 오네요?
아이, 아들만 그래서 뭐 어떤 면이고 다 뭐 내가 원해봤자 무슨 실대가 있어. 내 아들이 들고기만 오면 좋지.
갑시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갑시다.
그래.
이거 씻고 와.
내가요. 내가 갖고 갈게.
아이고, 매, 아이고, 매 무겁네.
어이구.
네, 내가 쑥 갖고 갈게. 여기.
아, 어디서 나오셨어요?
아, 광주 케이비에스 왔어요.
아, 그러셔요?
예.
<laughs> 나 올라오면 안 되지.
우리 그, 그 장석 때 거기 뭐 쑥떡 간다길래.
쑥 떨어나고 하는데 막 찍으려고 시방 여기
예.
어.
뒤따라서 오셔.
아무니라 바로 따라가야지라. 음에 어찌까 벌써부터 침 나와요.
어디 잡다박 가니 어딘가.
예.
조금만 소금 넣으면 안 되겠다? 소금 조금만 더 넣으면 안 돼?
조금만요.
예.
살짝 놔두고.
어, 달기는 얼마? 달지라이? 달지? 내가 콩가리 한 주먹 줄게. 이놈 갖고 가. 그래서 그지 가서 먹어 방송하고 가.
<laughs> 아이고, 어머 따뜻하다네.
나도 이제 내가 콩가리 한 주먹 줄게 집에 가서.
아이고, 많이 주셨어.
떡 만나겠구만. 오늘 모셔 요리.
그래요.
금방 해와서 말랑말랑하니.
맛있게 잡숴봐.
몰랑몰랑한 쑥떡 한나라도 만난디 우리 어머니들 만난 수다까지 몰라치면 아 여보도 만난 꿀떡이 또 있을랍디여.
영철도
아이고 집에 가자 주지 말고.
고마워. 많이 먹었어.
응. <laughs> 잘 퍼줘. 동네 사람 잘 퍼줘. <laughs> 여름에는 커피가 이백 개짜리가 두 통씩 나가버려.
돈에 눈 뜨고 욕심내면서 살면 세상이 영 재미가 없더랍니다. 그게 장성떡은 항시 돈 보듬은 정을 보듬고 살자 그 생각이시랍니다.
내년에도 그 한강이하고 올해도 아, 그래야 내년에도 또 해주셔요. 아이고 매.
웃음 많지 복이 온단께 올 한 해도 더 크게 웃고 사셔요. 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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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하이쇼. 어디를 그러고 급하게 가신가 했더만 서방님이 그새 보고 잡습디여.
우리 아저씨가 아팠어. 그래갖고 서울로 일일구 불러서 갔다 왔어. 여기 배가 염증이 생겼어.
아버지 안녕하세요.
사진 찍으러 왔다. 당신 이쁘다고.
사람 죽고 사람 죽겠어 지금. 다 수술한 지 일 개월밖에 안 돼. 일 개월밖에 안 됐어.
오메 애 터지네. 아이 죽겠다면서 고몸으로 뭔 일을 또 한다요. 한동양바 자석들이 보면 어찔라 그라쇼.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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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나 크고.
안 하면 안 된 게 걸려.
애기들이 하지 말라고 해도 그냥.
아, 누가 뭐라 해서 못 걷는데요.
뭐라 할 수도 없는데 안 할래도 안 할래 안 할 수가 없어. 요, 요 거시가 요거 천답을 안 들라고 요 우거치도 안 들라고 안, 안 들라고요. 안 들라고 했는데 눈에 보이고 선을 보이는데 또.
누가 짙어. 그거 안
갸면 한동떡이라도 참 말리시지만은 영락없는 부창 부수요. 걔한테 블루베리 밭에 뭔 그물이다?
안 게? 말이야마 아이고 하나 돈만 뭔자리 때로 와서 파는 거 묵다 않고 다 조사나. 그렇게 이거 왜 내가 그 땅에 또 이것만 하면 괜찮아요. 풀이 어찌 풀이 나는지 몰라. 빈 땅이 많은 게. 아이고 친하다 게. 그래도 가차 온 게 하지. 모르면 댕기도 못해요. 돈이 가차 온 게 하지. 집은 못 사, 우리가 비싸.
산떼미 같은 일을 헤쳐나옴서도 한동 양반만 저태 지겠으면 암시랑토 않다 그러면서 그 오랜 세월을 버텨오셨답니다.
육십 대도 안 돼서 암 수술 있어. 큰 게 이제 근데 내가 우리 애기들 하나도 안 여오고 갈치도 안 해서 내가 내가 나만 너무 덧다 안 하게 이제 살았어 나왔은 길지. 육십 살만 묵고 죽으면 식었다 했어. 근데 육십 살 묵은 게 또 또 또 그것이 아니야. 아, 칠십 살만 묵고 죽으면 식었다 했어 또. 그러니까 칠십 살 묵은 게 이제 팔십 살 묵은 게 이제 그래도 애기들 다 가르치고 다 외웠은 게. 그래도
살다 보니 연애 깨쳐지더랍니다. 뭐이든지 인역심에 맞춰서 균형을 잘 잡는 것이 제일 우선이더랍니다.
여기다 더 두껍게 깔아. 저쪽에는 거기다 도시라도 풀이라도 까는 게 여기는 먼 게 안 오는 게 여기다 많이 깔아. 저기는 같이 오니까 콩도 뜯으면 콩대도 거기다 깔고 근데 이쪽에는 먼 게 안 와. 이쪽에다 많이 깔으라고 저런 것을. 그래야 서로지.
어머님도 보니까 상일꾼 다 된 것 같아요.
상, 상해군이라고. <laughs> 상해군이, 상해군이. 지금 아, 나도 아파 볼래. 아, 나, 나 하나라도 안 아파야 한단 말이지. 아, 둘 다 아파본 게 사십삼 개.
근데 내가 뺄란 게 안 빠지네.
평생 일로만 살아나서 사방군데 안 아픈 데가 없지만은 마음만큼은 활달하시답니다. 둘이라서 더 의지가 된다네요.
혼자서 어디 산, 산, 산 데가 있는가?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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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걸려서 다 산 거지. 응? 그잖아. 다 걸려서 산 것이 혼자 살수 있거니?
여자 혼자서 이렇게 못해요. 근데 우리 아저씨가 있은 게 마치 나 있어 묵고 애기들 같이 그러지 혼자는 못해. 아무리 많이 있어도 못해 혼자는.
한동떡, 한동양반, 앞으로도 그러고 나란히 마음 맞춰가면서 행복하셔요. 평생 흙 속에서 푸르게 기르고 살리는 일을 멈추지 않으신 엄니들, 오늘도 부지런히 푸른 것들을 일구는 엄니들 인생 밭에서 그 어느 때보다 화사하게 피어난 봄을 만났습니다.